안녕하세요 여러분, S젤라입니다. 안녕! 겨울옷 하울이 얼마 전에 올라갔죠. 근데 제가 그거 올리고 나서 자꾸 예쁜 옷이 보여가지고 또 야금야금 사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자라랑 육육걸즈에서 산 옷들을 보여드리도록 할 겁니다. 일단 요즘 육육걸즈가 여러분 난리도 아니에요. 진짜 너무 예쁜 게 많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도 장바구니에 담겨져 있는 게 있어가지고 이거를 지금 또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하고 있어요. 집에 옷이 그렇게 없는 편은 아니어서 일단 필요한 거를 좀 질러봤고요. 처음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요거는 여러분 조거 팬츠예요. 하나 가지고 있는데 블랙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화이트랑 기회가 되면 뭐 핑크나 다른 색상도 좀 사보고 싶긴 한데 제가 요 조거를 되게 좋아해요. 육육걸즈에서 딱 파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후기도 보니까 후기도 엄청 많고 인기도 많아 보여가지고 샀는데 괜찮았어요. 이제 제가 키가 너무 크니까 바지 기장이 조금 짧은 거 빼고는 괜찮았단 말이죠. 근데 이 바지 상품평을 보니까 이거는 그냥 정 사이즈로 시켜도 되게 크다는 거예요. 여기 뒤에 밴딩이 완전 뒤쪽이 다 고무줄로 돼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라지 사이즈를 시켰는데 저한테 되게 커요, 허리가. 나머지 뭐 통이나 이런 거는 다 마음에 들거든요. 왜냐면 조거는 조금 통을 여유 있게 입어야 저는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마음에 드는데 작은 거보단 나으니까 제가 여기 옆 사이드를 줄이거나 해가지고 줄여 입거나 아니면 뭐 그냥 어차피 밥 먹으면 배 나오니까 그냥 좀 남아도 벨트 차고 그러면 되지 않을까 <laughs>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화이트 색상을 샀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발목에 조거니까 이렇게 밴딩 처리가 돼 있어서 잘 늘어나게끔 되어 있고 앞쪽은 단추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주머니도 있고 뒤에가 완전 다 밴딩이에요. 여기가 보시면은 여기 엄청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허리가 많이 작으시다 이러시는 분들은 한 치수 작게 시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짠! 그리고 다음 이거는 같은 디자인인데 제가 다른 색상을 주문을 했어요. 아니 사진에서 요건 원래 살 생각이 없었거든요. 왜냐면 제가 이런 비슷한 체크에 요거보다 더 진한 브라운 오버핏 사이즈 체크가 있어요. 육육걸즈에서 산 게. 그래서 그거가 있으니까 중복되는 컬러는 안 사도 되겠다 싶었는데 이게 거의 뭐 베이지로 해서 나왔더라고요. 제가 또 베이지 덕후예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지나칠 수가 없었죠. 그래서 사진에서는 베이지로 보였는데 색상은 옐로우로 표시가 돼 있었거든요. 네, 그냥 제가 받아보니까 그냥 베이지예요. <laughs> 소매가 저한테 제가 원하는 약간 손바닥 살짝 덮는 정도의 기장이어서 마음에 들었어요. 이게 입고 코디하면 진짜 예뻐요. 제가 조만간 하울 했던 거 다 합쳐서 봄 코디 그리고 개강룩 코디 등등 해서 제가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그때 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바느질 선이나 그런 거는 다 괜찮아요. 그리고 진짜 매치하기 너무 좋고 엉덩이 살짝 위까지 오더라고요, 저는. 근데 이제 보통의 체형이신 분들은 아마 엉덩이를 덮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레깅스 위에다가 입기도 괜찮고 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요거랑 요거가 원래 이 색이 너무 예뻐가지고 사려고 했던 거예요. 이거에다가 빨간색 운동화 신으면 되게 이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샀거든요. 제가 또 핑크 셔츠가 있긴 한데 민무늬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체크가 들어간 셔츠를 샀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단추가 소매 단추도 이렇게 두 개가 돼 있습니다. 요거랑 아까 그거랑 굉장히 잘 샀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이번에 육육걸즈에서 샀던 거는 진짜 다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정말 다. 그리고 장바구니에 담아놓은 것도 지금 빨리 시키고 싶은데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도 그렇고 나갈 일이 별로 없잖아요. 옷을 사놓고 지금 다 못 입고 있거든요. <laughs> 지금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고 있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다음 이거 엄청 커 보이죠? 네, 저한테 엄청 커요. 아, 2X 라지를 샀어요, 여러분. 왜냐면 제가 신체 사이즈를 재서 수첩에다 적어놔요. 왜냐면 타오바오에서 물건 살 때는 치수가 되게 중요하니까. 그래서 치수를 적어놓고 이제 그걸 보면서 주문을 했는데 X라지를 입으면은 저한테 좀 약간 딱 맞을 것 같은 거예요. 그 골반이, 제 골반이 진짜 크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주문을 했어요. 또 이거를 주문한 이유가 아무리 이제 육육걸즈가 66 사이즈지만 기장은 그래도 제 키 정도의 기장은 안 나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요거가 하이 웨이스트인데 그냥 골반에 걸쳐 입으려고 좀 크게 샀어요. 많이 크게. 되게 많이 크더라고요. 큰 건 어차피 벨트하면 되니까 상관없는데 이거는 그냥 일자핏 바지인데 제가 요런 핑크색 바지가 없어서 샀어요. 통도 그렇고 핏도 그렇고 저는 만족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양쪽에 이렇게 다 주머니가 돼 있고 앞쪽에도 이렇게 주머니가 돼 있고요. 여기는 이제 단추 그리고 자크로 되어 있습니다. 그냥 똑같아요. 똑같은 그냥 면 바지고 잘 샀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것도 조만간 코디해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요거랑 아까 샀던 셔츠랑 요렇게 해가지고 너무 깔맞춤하니까 너무 예쁘잖아요? 저 약간 깔맞춤 매니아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빨간색 운동화 신으면 진짜 너무 예쁠 것 같다. 아, 빨리 코로나 바이러스 없어져가지고 나가고 싶어요, 여러분. 자, 그리고 또 다음을 봅시다. 이것도 진짜 잘 샀어요, 여러분. 진짜 엄청 잘 샀다고 생각하는 요 멜빵 치마. 요거는 지금 제가 최대한으로 늘려놔가지고 엄청 길어 보이는 건데 보통 한 이쯤에 있거든요. 왜냐면 제가 기장이 키가 크니까 조금이라도 치마 기장을 맞춰보려고 제가 이거를 최대한 늘린 거예요. 그래서 제 가슴이 여기보다 위에 있어요. <laughs> 근데 전 그렇게 입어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최대한 늘려놨고 여기 앞에 귀여운 포켓이 있고 그냥 이렇게 양옆에 주머니가 있거든요. 그리고 뒤에도 주머니가 돼 있고 이게 약간 천연 코튼 같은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약간 작은 점 같은 게 막 총총히 박혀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내추럴하고 막 에코적인 느낌이 막 나고 그런 멜빵 치마인데 통이 진짜 커요. 그리고 제가 통 큰 거를 좋아하잖아요. 이런 게 딱 여행 가서 입을 때 진짜 최적이거든요, 여러분. 배 나와도 괜찮고 레이어드 하기에도 너무 좋고 저는 이런 멜빵 치마에다가 안에다가 바지 레이어드 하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치마 레이어드 하는 것도 좋아하고 원피스 레이어드 하는 것도 되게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 반신반의하면서 샀거든요. 왜냐하면 그 육육걸즈 홈페이지에 있는 사진은 되게 엄청 큰 오버핏이더라고요. 그 모델분이 마르시고 좀 체구가 작으셔가지고 제가 입으니까 그렇게 엄청 커 보이진 않았어요. <laughs> 제가 키가 좀 있으니까. 근데 이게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게 블랙이랑 요 색이랑 두 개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블랙이 장바구니에 담겨져 있는 상태입니다. 저한테 핏이 너무 좋더라고요. 지금 이거 보시면은 얇거든요. 그래서 딱 봄옷이에요. 지금 육육걸즈에 나오는 옷들이 이제 봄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 봄옷인데 이것도 봄옷이거든요. 얇거든요. 하지만 겨울에도 입을 수 있죠. 왜냐면 통이 크기 때문에 이걸 레이어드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이런 거는 이렇게 무늬도 없잖아요. 이렇게 베이직한 것들은 사놓으시면 거의 평생 입을 수 있는, 진짜 재질이 너무 안 좋다거나 그런 게 아니면 평생 입을 수 있는 그런 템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꼭 블랙을 제가 사야겠어요. 장바구니에 지금 담겨져 있고 혹시나 신상이 더 예쁜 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육육걸즈가 66데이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66데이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세일할 때 같이 사려고. <laughs> 그래서 요렇게 요거를 샀고 요것도 레이어드하는 방법은 제가 조만간 코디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여러분 진짜 예쁘죠? 아니 이런 이 색깔의 꽃무늬 패턴 원피스가 진짜 너무 갖고 싶었는데 육육걸즈 딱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샀죠. 이게 근데 이게 단추가, 소매 단추가 양쪽 다 안 달려서 와서 제가 Q&A 문의에다가 문의를 했는데 왔나? 답변? 아, 이거를 사진을 찍어서 보내줘야 되나 봐요. 지금 여기서 찍을까요, 그냥? 생각날 때 바로바로 안 하면 나중에 까먹어요. 자, 어쨌든 <laughs> 소매 단추가 없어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그런 원피스이기 때문에 일단 계속 봅시다. 요 색감 그리고 이 꽃무늬 패턴 진짜 너무 환상적이에요, 여러분. 너무 예뻐요. 이건 진짜 사셔야 됩니다. 이건 사야 돼. 그래서 이거가 앞에 단추도 이렇게 있고 이거 다 열 수 있거든요. 그리고 뒤에도 이렇게 지퍼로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입으실 때 전혀 불편함도 없고 통도 굉장히 커요. 그래서 그냥 입으면 약간 임부복 같은, 임산부분들도 입으실 수 있을 만큼 진짜 커요. 근데 이제 여기 뒤에 끈이 달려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끈으로 이렇게 조절해가지고 묶으면 앞에서 보면 이렇게 묶어지는 것처럼 보실 수 있죠. 그렇게 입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만족하고 있어요. 여기에 다트도 굉장히 잘 들어가 있거든요. 가슴 부분에 주름이 4개, 다트가 4개나 잡혀 있어가지고 가슴 부분이 당연히 널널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가슴 크신 분들도 충분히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다트가 들어가 있으면 입체적인 부분이 더 많아지거든요, 공간이. 그래서 다만 이제 제가 키가 크니까 좀 길게 입고 싶은데 거의 대부분이 저한테 안 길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해요. 그거 빼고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잘 샀어요, 진짜. 짜잔! 그리고 다음! 이제 자라 건데요. 자라를 두 개를 샀어요. 둘 다 제가 벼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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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렸던 제품이라서 그냥 이거 말고 하나 더 산 건 레깅스인데 그 레깅스를 제가 요런 디자인이 나올 때까지 진짜 벼르고 벼렀거든요. 몇 년을 기다렸어요. 그래서 나오자마자 바로 샀는데 그거랑 요거는 진짜 리미티드 에디션이에요, 자라. 근데 가격도 되게 비쌌거든요. 99,000원에 샀던 것 같아요, 제가. 제가 원래 옷을 그렇게 엄청 비싸게 잘 안 사거든요. 명품 같은 거 빼고는. 근데 이게 너무 예뻐서 진짜 안 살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거 보이시나요? 자수가 이렇게 하나하나씩 다 꽃이 놓여 있어요. 그리고 더 좋은 건 이게 핏이 진짜 여러분 제 소매를 다 덮고도 남으니까 일반 분들이 입으시면은 아마 엄청 크지 않을까. 제가 이거를 미디움을 샀거든요. 왜냐면 스몰이랑 미디움밖에 없어요, 이 사이즈가. 라지가 있으면 라지를 샀을 뻔했는데 미디움이 너무 커서 안 사도 될 뻔했어요, 진짜. 안 사는 게 맞죠? 미디움인데도 저한테 엄청 오버핏이고 소매도 완전 진짜 질질 끌릴 정도로 길어요. 그래서 일반 분들이 입으시면은 여기 소매 부분을 접어서 입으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자라 공홈에 홈페이지에 연출하는 거 보니까 거기에도 모델이 저랑 키가 비슷하거든요. 거의 75에서 77, 78 이러니까 저랑 약간 비슷하잖아요. 제가 79거든요. 78, 9. 그래서 비슷한데 그분도 거기 있는 모델분도 소매를 걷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긴지 아시겠죠? 너무 예뻐요, 여러분. 이건 진짜 두 말 말고 세 말 말고 사야 돼요. 이거는 리미티드 에디션이잖아요. 너무 예뻐요, 진짜. 가격 보면 솔직히 안 사려고 했거든요. 근데 너무 예뻤어요. 요런 거는 진짜 평생 소장 각이거든요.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완전 보헤미안스러우면서도 뭔가 명품스러우면서도 고급지면서 막 여기저기 다 어울릴 법한 그런 가디건이죠. 이것도 제가 조만간 코디해서 보여드릴게요. 진짜 너무 잘 샀어요, 여러분. 이번에 육육걸즈도 그렇고 자라도 그렇고 진짜 다 사야 돼요. 너무 예쁜 거 있죠?
그리고 다음! 요거 제가 원하고 원했던 그 레깅스입니다, 여러분. 이게 길이도 제가 레깅스가 웬만한 거 사면 다 제 다리 길이 짧거든요. 근데 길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죠. 여기 이렇게 요 트임이 있거든요, 밑에. 요 트임 선까지는 발목까지 오는데 여기 트임 때문에 이게 트임이 발목까지 덮어줘요. 그래서 요거를 진짜 벼르고 벼르고 샀는데 제가 치수를 잘못 샀어요. 이게 지금 엑스라지를 제가 산 거예요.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내가 왜 엑스라지를 샀지? 엑스라지를 사가지고 이게 입고 걸어다니다 보면은 자꾸 줄줄 내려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바느질로 좀 줄여서 여기 부분을 좀 바느질로 줄여서 입고 다녀야겠어요. 이 뒷부분을. 여건이 되면은 이거를 더 작은 치수로 하나 더 사서 쟁여놔야겠어요. 이런 것도 진짜 평생 입을 수 있는 그런 레깅스거든요. 이게 약간 자글자글한 골지로 되어 있는 레깅스예요. 그래서 이런 두꺼운 레깅스는 진짜 평생 잘 빨아서 입으면 평생 입을 수도 있고, 이런 디자인이 여러분 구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길게 나온 거? 다리 진짜 길게 나와요, 여러분. 그 엉덩이나 중요 부위가 그렇게 막 민망하거나 그러지 않단 말이에요. 물론 제가 크게 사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제가 나중에 라지 사이즈 사게 되면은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이 상태에서는 진짜 그냥 바지처럼 입어도 별로 티가 안 나요. 그래서 굉장히 잘 샀다고 생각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벌써 이렇게 또 2차 하울이 끝났네요. 지금 오늘 했던 하울들은 봄을 대비해서 산 거예요. <laughs> 옷들은 보통 겨울에 봄옷이 빨리빨리 나오잖아요. 미리미리. 그래서 제가 미리미리 나와서 샀고요. 이제 봄은 이제 대비가 다 끝난 것 같아요. 물론 육육걸즈나 뭐 타오바오나 자라에서 이쁜 게 있으면 또 지르겠지만, 네, 빨리 코로나가 없어졌으면 좋겠네요. 다들 마스크 꼭 쓰시고요. 손도 깨끗이 씻으시고 웬만하면은 외출을 자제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다들 조심하자고요. 빨리 코로나가 끝나야 저희들도 예쁜 옷 입고 외출하죠. 그죠? 자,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알림 버튼까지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